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일어나서 씻고 요 팩을 붙여주고 머리를 말리고 왔어요. 이거는 한율 어린 쑥 수분 진정 시트 마스크예요. 원래 이거 말고 그냥 아리따움 쑥팩 쓰는데 그거 다 써서 팩 사러 갔다가 갑자기 이거에 꽂혀서 이거 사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팩하고 그 위에 쿨러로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되게 시원하고 좋은데 제가 쿨러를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이제 저는 팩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안경도 좀 벗고 이렇게 떼주고 찹찹찹찹찹찹 흡수시켜줄게요. 오늘은 뭐 토너나 로션, 세럼 이런 거 생략하고 요 팩으로 다 하려고요. 아침에 그냥 시간 없을 때는 팩 붙여놓고 머리 말리고 떼고 요렇게 흡수시켜주면 스킨케어도 되고 좋아요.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그리고 머리 말리면서 얼굴이 건조해지는 일이 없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밤보다 오히려 이렇게 낮에 팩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대신 이 에센스가 충분히 흡수될 수 있도록 많이 두드려줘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렌즈를 껴줄 건데 오늘 이거 프레시콘 차밍 브라운 껴줄게요. 저의 데일리 렌즈다 보니까 요거 지금 한 다섯 통째 끼는 것 같아요. 진짜. 선크림은 제 인생템 헤라 썬메이트 프로텍터 발라줄게요. 요거는 이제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화장빨 잘 먹게끔 해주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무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좀 리치한 느낌이라서 한여름에는 좀 안 쓰다가 이제 다시 날이 선선해지고 있어서 다시 쓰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다음 주가 개강주더라고요. 좀 개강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개강하는 날 제 영상 틀어놓고 같이 준비하기 좋을 만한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개강 여신? <laughs> 근데 아무래도 일 학기 개강, 이 학기 개강 좀 마음이 다르잖아요. 일 학기 개강 때는 뭔가 상큼상큼 발랄발랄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면 이 학기 때는 좀 차분하고 그윽한 메이크업을 또 하고 싶잖아요. 가을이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가을에 걸맞게 에프더블유 감성에 맞게 그런 말린 장미 음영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우선 요거 포어마스터 세범 컨트롤 프라이머 사용해줄게요. 한 해 한 해 여름이 지날수록 모공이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작년보다 올해가 더 그렇고. 그래서 원래 유튜브 시작하는 초기만 해도 프라이머를 거의 안 썼는데 요새는 거의 매일매일 필수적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프라이머를 발라줘야지 좀 나중에 화장이 무너질 때 모공 사이사이에 끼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 다음에 요거 컬러 corrector 사용해서 다크서클을 좀 가려줄게요. 이거 제가 진짜 자주 사용하는 제품인데 컬러 correcting을 진짜 확실하게 좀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 저렴이 컬러 corrector는 아리따움이 제일 잘 뽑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크서클이 고민이라서 정말 이 브랜드 저 브랜드 다 많이 써봤거든요. 저한테는 아리따움 게 제일 잘 맞았어요. 고가 제품들도 좋은 제품들이 많지만 가격 대비 아리따움 게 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밀착시켜줄게요. 요거 지난번에 몽땅 아리따움 때 보여드렸던 그 이름이 블랙피퍼프일 거예요. 근데 그거 오늘은 물 먹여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요 보라색 컬러를 이용해서 얼굴을 조금 톤업을 시켜줄 거예요. 오늘 들어갈 색조가 좀 차분한 컬러들이다 보니까 자칫하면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얼굴 피부는 화사하게 들어가 보려고요. 얼굴 중심 위주로 좀 펴발라주고 퍼프로 톡톡톡톡 해줄게요. 톡톡톡톡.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은 요거 한율 커버파운데이션. 요거를 한 산지 한 삼 주 정도 됐는데 요즘 제 데일리 파운데이션이에요. 막 엄청 뽀송한 느낌은 아니에요. 세미 매트한 느낌? 좀 기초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그 커버력도 괜찮고 그 지속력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무너짐도 괜찮고 제가 진짜 하루 종일 일할 때는 수정 화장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할 때 이걸 바르고 가는데 지속력이 괜찮더라고요. 약간 저렴이 파운데이션들이 좀 무너짐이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얘는 무너짐이 막 그렇게 더럽지 않아서 깨끗하게 무너지는 편이어서 좋았어요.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렇게 딱 두 가지 컬러밖에 없어서 좀 아쉬워요. 제가 올여름에 여기저기 많이 놀러 다녀서 피부가 많이 타가지고 <laughs> 목에도 발라줄게요.
그래도 저의 다크서클은 감춰지지 않아서 <laughs> 요 brightener 이 호로 다시 한번 가려줄게요. brightener로 다시 한번 좀 밝혀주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brightener 여기 콧대랑 팔자 쪽 얼굴에 좀 꺼져 있거나 튀어나와 보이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괜찮아요. 마찬가지로 퍼프로 톡톡톡톡 이렇게 해주고 요 파우더 팩트로 고정시켜줄게요. 문질문질해서 일단 눈두덩이 전체랑 그리고 코 쪽 유분기가 잘 올라오는 부위 위주로 터치해줍니다. 얼굴 외곽 쪽 머리카락 달라붙으면 거슬리잖아요. 코야. 그 다음에 이제 쉐딩 해줄게요. 요거 두 컬러를 믹스해서 얼굴 외곽 부분. 개강날에는 아무래도 좀 평소보다 더 예뻐 보이고 싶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쉐딩 너무 과하게 하고 가면 안 돼요. 그랬다가 제가 일 학년 때 코 쉐딩 되게 과하게 하고 갔다가 교수님한테 놀림받았었어요. 고민이 경극하냐고. <laughs> 저 일 학년 때만 해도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게 많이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글로만 화장을 배우다 보니까 어느 정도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맨날 진짜 코 엄청 딱 세우고 다녔었는데. 그리고 노즈 쉐딩 해줄게요. 근데 사람들이 화장할 때 보면 좀 집착하는 무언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집착하는 게 노즈 쉐딩이었어요. 좀 코가 얄쌍해 보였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욕심이 있어서. 오, 오늘 피부 표현 완전 마음에 들어. 진짜 모공도 안 보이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일단 노즈 쉐딩을, 그리고 인중이랑 여기 입술 밑에 남은 잔량으로만 좀 쓸어줄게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뷰러 해줄 거예요. 저 원래 쓰던 카이 뷰러 이제 수명이 다 돼서 aritaum 갔는데 이렇게 카이랑, 어, 콜라보해서 뷰러가 나왔더라고요. 아리따움이랑 콜, 카이랑. 믿고 쓰는 카이 이러면서 사왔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뷰러가 튼튼한 느낌? 보니까 무슨 부분 뷰러도 나왔던데 그것도 한번 사려고요. 오늘은 아이섀도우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음영음영하게 해본다고 했잖아요. 요 웜 브라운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그냥 베이스다 보니까 너무 진하게 발색되지 않게 살살살 눈두덩이 전체에 좀 발라줄게요. 그냥 이거 단독으로만 발라도 예쁜 것 같아요, 웜 브라운. 그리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그다음에 요 레드빈 라떼 발라줄게요. 요 레드빈 라떼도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 붉은기가 도는 약간 팥죽팥죽한 그런 매트한 섀도우인데 진짜 분위기 있어 보이고 예뻐요. 아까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줄게요. 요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요 언더 속눈썹도 살짝 쓸어줄게요. 어, 완전 그윽. 요 정도로 해주고 일단 먼저 아이라인을 그리겠습니다. 요거 마몽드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이 호 딥 브라운이에요. 요거 예전에 버건디 컬러 사서 썼었는데 괜찮아서 브라운 컬러도 샀어요. 점막 사이사이도 좀 채워주고 속눈썹 사이사이도 채워줄게요. 그리고 꼬리는 그냥 일자로 쭉 빼줍니다. 아이라인 너무 두껍지 않게 요 정도로 그려줄게요. 저는 원래 리퀴드 타입만 좋아했었는데 요즘에 펜슬이랑 이런 젤 타입에 좀 빠져가지고 요새는 펜슬이랑 젤 타입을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꼬리 뺄 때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끌어오는 게 저는 더 쉽게 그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잔량으로 여기 밑에 일자로 빼줄게요. 중간부터 일자로. 눈이 조금 더 트여 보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얇은 브러쉬에다가 요 와일드 브라운 컬러를 묻혀가지고 아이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로 덮어주면 더 자연스럽고 지속력도 오래가고 하니까. 그 다음에 요 샤인픽스 아이즈 로맨틱 플로어 발라줄게요. 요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애교살에 바르기 조금 딥한 컬러인데 오히려 이런 컬러를 애교살에 발라주면은 좀 그윽해 보이면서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오늘 섀도우 색감들이 좀 그윽한 색감들이어서 여기서 너무 밝은 컬러를 애교살에 발라버리면 좀 이질감이 들 것 같아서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대신 소량씩 조금씩 조금씩 얹어줄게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멍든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네, 마스카라 픽서 발라줄게요. 강의 듣고 수업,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갔는데 마스카라 번져있으면 왕 짜증나잖아요. 픽서가 마를 동안에 눈썹을 그려봅시다. 요거 매트 포뮬라 이용해서 그려볼게요. 눈썹은 그냥 본인 눈썹 모양에 최대한 맞게끔 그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스크류 부분으로 요 앞부분 좀 풀어줄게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요 브로우 카라 발라줄게요. 애쉬 브라운. 요거를 너무 진하게 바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스치듯이 쓱쓱쓱쓱 해주세요. 안 그러면 이 눈썹 살갗에 다 묻어서 완전 진한 눈썹으로 변하거든요. 그냥 쓱쓱쓱쓱 살짝살짝만 터치해도 컬러링은 충분히 되니까 이 정도로. 자, 그리고 요즘 저의 데일리 마스카라, 키스미 마스카라예요. 제가 요즘 맨날 쓰는 게 요 키스미 마스카라랑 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랑 페리페라 볼륨 세팅 그렇게 쓰거든요. 근데 오늘은 요 키스미 마스카라 써볼게요. 근데 키스미 쓰면 번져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럼 마스카라 픽서 같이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마스카라를 하고 그 후에 픽서를 해보시면 좀 방지를 할 수 있어요, 번지는 걸. 진짜 마스카라는 키스미만 쓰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언더도 해줄게요. 오늘 블러셔는 마몽드 플라워팝 블러셔 칠 호 로즈베이. 요거 진짜 가을용 블러셔로 완전 강추드려요. 진짜 예뻐요. 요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요 브러쉬는 리얼 테크닉스 건데 예전에 무슨 세트 샀는데 같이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오늘, 오늘은 조금 가을가을한 느낌을 할 거라서 요렇게 사선으로 발라줄게요. 사선으로 바르면 조금 더 성숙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얼굴이 좀 더 갸름해 보여요. 그래서 나는 얼굴살이 좀 많다, 얼굴이 좀 동그랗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선으로 한번 발라보세요, 블러셔. 이거 냄새 너무 좋아. 이거 블러셔 냄새가 너무 좋아요, 바를 때마다. 그리고 저 아까 사용했던 이 와일드 브라운을 이용해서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안쪽부터 슬슬슬슬 쓸어주면 돼요. 헤어라인을 좀 채워줘야지 이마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요새 이런 헤어라인 교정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살 필요 없이 이렇게 매트한 머리 색하고 맞는 컬러를 이용해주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굳이 그런 거 살 필요 없이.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제가 진짜 가을 립 조합, 진짜 좋아하는 가을 립 조합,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십일 호 벨벳 레드랑 이십 호 레드페퍼예요. 두 개 다 이제 가을 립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따로따로 바르는 것보다 같이 발랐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벨벳 레드를 먼저 발라주고 요 레드페퍼를 입술 안쪽에 발라줄 거예요. 먼저 벨벳 레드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레드페퍼 발라줄게요.
이렇게 오랜만에 완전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이에요. 음. 자, 이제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는 이렇게 그냥 조금 바깥으로 살짝만 말아줬고 옷은 안에는 요런 나시고요. 그냥 나시예요. 세트인데 얇은 가디건이랑 세트예요. 요거는 요렇게 리본 묶어서 입는 옷입니다. 요런 옷이에요. 오늘은 요런 바지 입었어요. 밑에가 이렇게 트여있는 요런 바지를 입어줬어요. 자, 그리고 오늘 가방은 요거 들 거예요. 그 가방 완전 편해요. 안에 들어가는 것도 많고 진짜 그냥 데일리로 여기저기 매기 완전 좋아요. 자, 이렇게 오랜만에 같이 준비해요 찍어봤는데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보시고 싶은 영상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